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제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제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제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허락하시고 하루 첫 시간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며 또 기도할 수 있는 이 길로 우리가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바라크의 복을 받은 사람으로 오늘도 주를 송축하며 주께 감사하며 주께서 행하신 일을 깊이 묵상하며 누군가에게 증거하고 선포하는 삶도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땅 대한민국에 오직 하나님 계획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사단의 계획은 다 파쇄시켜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만 이루어지는 복된 대한민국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디자인하시고 하나님 계획하신 그 하루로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그 복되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시편 육십칠 편, 시편 육십칠 편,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왜 은혜를 주시고 왜 복을 주시고 왜 살롬을 누리게 하시는가. 결국 이방 그 주변 사람들로부터 그것을 보고 그들도 주를 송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 목적 중에 하나다. 이 말을 오늘 이 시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이야기지만 오늘 신약 성들도 우리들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이니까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증거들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우리들 주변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어떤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를 보게 하고 그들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같이 믿을 수 있게 만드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해서 그죠. 자, 그래서 앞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는 계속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기적을 행해 주는 이유도 주변 사람들이 아, 하나님 진짜 계시는구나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만들고, 또 하나님 하신 일을 그들의 입으로 증거하고 자랑하고 늘 그것을 기억하고 살도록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신다고 그래서, 그죠? 오늘도 마찬가지 이야기가 우리에게 소개됩니다. 그래서 이 말은 이제 오늘 아침에 새벽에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우리는 분명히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롬도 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세요. 민수기 육 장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거든요. 그럼 그 복을 받아 누리는 모습을 우리가 보여줘야 될 책임이 있다. 할렐루야 아멘. 어제도 계속 이야기 나왔잖아요. 누구에게 기도 응답이 받는가? 누구에게 비전이 성취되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가 준비되면은 얼마든지 하나님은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요셉 이야기도 들었고 어제 말씀에서 들었어요. 그죠? 이제 그와 연결해서 오늘 말씀을 잘 한번 살피시기 바랍니다. 시편 육십칠 편 일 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여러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말씀이죠. 그죠? 바로 민수기 육 장의 축도하고 같은. 그래서 제가 밑에 지금 자막으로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다 했는데 일단 이십사 절, 이십오 절만 한번 표현을 해봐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오늘 시편 육십칠 편 일 절에 요약해 놓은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자 보십시오. 민수기, 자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한번 펴보십시오. 여러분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 펴보시든지 앞에 자막으로 봐도 좋거든요. 자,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 여호와는 복을 주시는 분이다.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는 분이다. 뒤에 원하며, 이거는 우리가 제사장들이 축도할 때 이렇게 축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복 주시는 분이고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고, 그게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십오 절은 어떤 말씀이죠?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는 분이다. 우리들에게 얼굴빛을 비추어 주시는 이유는, 우리를 바라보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것이, 그러니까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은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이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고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이고, 그죠? 그럼 여러분 민수기 말씀에서 이십육 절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이십육 절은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대사 평강 주시는 분이라고 했어요. 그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분이고 우리에게 평강 살롬을 주시는 분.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디자인이라 하나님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부터 복 받아야 되고 반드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를 누려야 되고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살롬을 누리는 모습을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줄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어제도 그런 말씀이 있었죠. 내가 마음에 죄악심을 품었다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지만 내가 그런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응답하신다고 그랬어. 그죠? 그렇게 하나님이 응답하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 걸림돌을 두어서 우리 잘못으로 하나님의 응답이 지체되게 하는 것, 그것은 안 된다고 그랬어. 그죠? 요셉 이야기도 제가 그런 말씀을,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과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데 요셉이 실수해버리면 그 보디발 아내가 유혹한다고 죄를 짓게 되면 그에게 그 비전과 꿈이 이루어질 수 없죠. 그죠? 그렇게 하나님이 원래 디자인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우리에게 평강 주시는 민수기 육 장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정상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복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은 반드시 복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내가 방해하는 거예요. 내가 불순종하거나 내가 죄악정이 있으면 하나님이 주고 싶어도 못 주죠. 여러분 종종 뭐 그런 비유 있잖아요. 여러분 아마 엄마들 집에 각 가정의 주부들은 무슨 말인지 대부분 이해할 겁니다. 음식을 맛있게 준비했어요. 근데 아이들이, 아이들이 먹을 그 어떤 그릇을 엄마가 깨끗이 씻어놨는데 그 아이들이 거기다가 막 이상한 장난을 해가지고 오염을 시켜놨어. 그럼 그 아이들 그 밥그릇에 밥을 담아줄 수 없고 반찬을 담아줄 수 없잖아요. 그 더럽혀진 그릇이 우리 불순종과 우리 죄를 상징하거든요. 우리가 더럽혀져 있으면 하나님이 그게 복을 주실 수 없고 그게 뭔가 담아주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은 마찬가지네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만약에 아침에 먹고 설거지를 안 했어. 점심 때도 먹고 설거지도 안 했어. 그 설거지 안 한 그릇 퍼가지고 거기다 밥 담아주는 어머니는 없잖아요. 그죠? 바로 그 밥그릇이 우리가 축복의 그릇을 준비하는 거거든요. 우리 카프 이야기 들었잖아요. 카프 어떻게 한대? 카프는 적용하고 적용하고 적용하면 축복의 그릇이 된다. 이래서 그죠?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바로 복, 축복의 그릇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선포도 해야 되지만 저것이 방해받지 않도록 내가 거룩에 실패하지 않아야 되고 내가 불순종이나 하나님께서 말하심에 내가 거기서 억길로 곁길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편 말씀을 다시 돌아가 봅니다. 그 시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베푸사 복주식을 좀 빼놓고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춰 은혜 베푸시는 것. 저게 민수기 육 장 이십오 절이에요. 그죠? 저 복 주시는 것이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복 주시고 지키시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여서, 자 보십시오. 이렇게 은혜 주시고 복 주시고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는 이유는 이 절입니다. 이 절. 이 절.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대로 하나님부터 축복도 받고 제대로 은혜도 받고 제대로 하나님 주신 어떤 보호하심과 은혜를 누리는 모습을 봐야 그 옆에 사람이 보고, 아, 나도 하나님 믿고 싶다 그러지. 하나님 믿노라 하는데 뭐 이상하게 살고 있어. 쉽게 말해서 세상 사람처럼 죄 짓고 살고 있고 하나님 주신 복도 못 누리고 살고 있고 뭐 어쩌면 뭐 사고나 사건 때문에 늘 휘말리고 있고, 그러면은 그 사람을 보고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겠어요? 안 믿잖아요. 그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복 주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에게 은혜 주시고 그들에게 살롬을 주셔서 결국 주의 도를, 저 주의 도는 데레크라고 길이거든요. 주님이 어떤 길을 가고 있는 것을 온 세상에 알리고자 하나님이 먼저 복부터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주의 구원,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시고 어떻게 그들을 건지시는지를 모든 나라에 알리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시고 지키시고 그 일들을 먼저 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육십칠 절에 일 절을 먼저 행하여 주셔서 이 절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 이거거든요. 자, 이거 오늘 육십칠 절을 잘 묵상하십시오. 일 절을 먼저 주시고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주의 도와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게 되고, 그래서 삼 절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일 절이 이루어지고 나서 이 절이 이루어지고 이 절이 이루어지고 나서 삼 절이 이루어지거든요. 일 절에 은혜 주시고 복 주시고 지키시고 평강 주시는 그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 모습을 보고 모든 하나님이 일하신가 그 하나님의 건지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면서 삼 절 보십시오. 뭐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의 민족들이 그 일을 보고 주를 찬송하게 하시고 모든 민족들이 그 일을 보고 은혜 받은 모습을 보고 그들이 지켜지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어떤 웅덩이에 빠지다가 건져지는 모습을 보고 그것을 보고 그 주변 사람들도 모두 다 주님을 찬송하고, 저기다 말씀을 더 플러스하면 그 일로 하나님을 찬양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으로 살게 하소서 이 말이죠. 그 일 번이 이루어지게 하는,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받고 은혜 받는 그 모습을 보여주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온 세상에 알리고, 그래서 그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끔 만드는 것. 일 번 일 절이 이루어지고 이 절이 이루어지고 삼 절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그럼 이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고 있는 모습을 누리고 있는 모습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될 책임이 있어요. 제가 어제도 어떤 잠시 모임에 가기 전에 제가 새벽에 그 기도를 했거든요. 적어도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우리 말이나 행동, 태도를 보고 보게 하소서. 할렐루야, 아멘. 무슨 말인지 알죠? 그죠? 뭔가 그들이 다른 것을 봐야 돼요. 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하는 거구나. 하나님 믿는 사람은 말도 저렇게 하는 거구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살아내는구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구나. 그것을 안 믿는 사람들이 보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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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들이 믿는 하나님이 진짜 있는 것 같아. 그러면서 결국 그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고 그들도 하나님을 섬기게 만드는 것이 우리에게 은혜 주신 이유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하나님, 내가 언제가 이야기했잖아. 어떤 목사님이 개척교회 초기 때 굉장히 힘들게 경제적으로 어렵게 살았어요. 하나님, 내가 훈련받고 이제 교회까지 개척해가지고 이렇게 물질에 쪼들리는 모습을, 또 집에 사택이라고 왔는데 사택의 모습이 이런 어떤 얼룩진 모습을 그 새로 들어온 성도들이 본다면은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복을 좀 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알죠? 그죠? 우리 모습을 보고 아, 새롭게 교회 온 사람들이 아, 맞아, 하나님 믿는 사람은 저런 거야 하고 말에서나 행동에서나 삶에서나 뭔가 누리면서 그들이 보고 하나님이 계심을 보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게 오늘 일 절, 이 절, 삼 절의 모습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민수기 육 장 아론의 축도를, 제사장 축도를 선포만 하지 마시고 그 복을 내가 먼저 받고, 할렐루야 아멘. 그 복을 내가 먼저 받고 우리 아이들도 받게끔 축복해 주시고 그 받은 모습을 내 주변 사람들에게, 아직도 교회에 나오지 않는 가족이 있다면 그 가족이 볼 수 있도록 하나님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저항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들이 실제로 보고 그들이 항복하게 해달라고. 우리는 그 기도를 해야 되고죠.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끔 길을 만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사 절 보십시오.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자, 이것도 잘 보십시오. 사 절의 일을 행하여 주셔서 오 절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또 연결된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는가 하면 주의 민족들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어서, 이 공평하게 심판한다는 것은 뭐죠? 악한 나라는 심판하여 주시고 하나님 편에 선 사람은 보호해 주시는 것이 샤파트의 하나님, 재판하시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공의가 살아있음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계심을 보여줘야 그들이 믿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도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은 뭔가 어지러운 혼란 질 수 있는데, 저는 반드시 공의로운 하나님이 공의롭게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강처럼 흐르게 해주신다고 저는 믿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공평하게 심판하신 하나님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또 땅의 나라들을 우리 한글 성경 다스린다고 되는데, 저게 성경의 다른 출애굽기나 창세기 말씀, 엘리에셀이 엘리에셀이 자기 그 주인집에 이삭의 아내 구하러 갔을 때도 주께서 인도하신다. 저 단어를 인도한다, 나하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저는 진짜 한글 번역이 좀 그래요. 다스린다 보다 하나님이 심판하신 거 일 번, 두 번째는 하나님이 각 나라를 인도하시고 가이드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대한민국도 어디로 갈지를 하나님이 앞장서서 끌고 가시는 분이거든요. 그것을 보여줘야, 아, 그 백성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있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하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구나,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고, 오 절 보십시오. 뭐라고 하시는지. 하나님이요, 그 일을 보고 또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고 그 일을 보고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고. 어, 진짜 하나님 계시네. 진짜 악인들은 심판하고 악한 나라는 하나님이 심판하시네. 그리고 각 나라들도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끌고 가시네, 인도하시네. 할렐루야, 아멘. 그것을 보여주어서 그것을 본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되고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되는. 자, 다시 복습입니다. 일 절이 이루어져서 이 절이 되게 하고 이 절이 이루어져서 삼 절이 되듯이 사 절이 일이 이루어져서 오 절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셔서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고 결국은 하나님을 경외하게끔 만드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복을 누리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난 이 땅 대한민국에 반드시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많은 사람들이 걱정도 하고 염려도 하잖아요.
뭐 예언가들 이야기 들으면 희망 섞인 예언도 나오기도 하고, 또 어떤 예언은 너희들이 그렇게 선택한다면 나 하나님도 너희들이 선택을 심판으로 내가 바꿀 것이다. 그런 경고도 있거든요. 그럼 뭐 하란 거예요? 정신 차리고 이 나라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공의에 합한 모습으로, 하나님이 정의에 합한 모습으로 바르게 정렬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 민족을 간섭하시고 가이드, 리드하신다, 인도하신 하나님. 그리고 잘못했을 때는 악인들을 심판해주는 샤파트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보여지는 하나님으로 역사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래서 육 절에는, 육 절은 또 뭐라고 하면 땅이 그 소산을 내도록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봤어요. 비가 와서 그 땅에 하나님이 그 밭이랑을 고르게 하시고 초장에는 양떼가 가득하게 하고 하나님이 일하셔서 그 땅을 부유하고 풍성하게 하시는, 땅이 소산을 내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자, 저기서 육 절도 자 보십시오. 과거에 제가 내가 앞에 참고하시라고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이랬어요. 과거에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해 주셨듯이 그 내었으니 뒤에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주시리로다. 미래. 그래도 어제도 복 주시고 오늘도 복 주시고 앞으로도 복 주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왜, 왜 복 준다고 그랬죠? 앞에 우리 일 절부터 이 절, 삼 절 보면 그것을 주변 사람들이 보고 그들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백성들을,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하나님 복 주시고 그들에게 은혜 주시고 그들에게 평강 주셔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주변 사람들로 보게 만든다. 마찬가지거든요. 육 절도 똑같은 이야기예요. 왜 복을 주시는가? 과거에 왜 복을 주셨는가? 지금도 왜 복을 주실 수밖에 없는가? 앞으로도 왜 복을 주셔야 되는가? 그것을 보고 그 모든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는 자리로 돌아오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 제가 늘 하나님이 디자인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일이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것은 하나님의 디자인은, 하나님의 계획은 선함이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는 것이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세우고자 하는 여러분 정상에 세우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극히 아름다운 일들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계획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구처럼? 우리가 들었던 요셉처럼. 하나님은 그 일을 지금도 행하고 계세요. 마침내 이루실 거예요. 어제 말씀으로 보면 어떤 말씀이죠? 근데 때로는 어려운 짐도 우리 허리에 두기도 하고, 그죠? 어떤 사람은 우리 머리를 밟고 지나가기도 하고, 어느 단련하는 좀 용광로 속에 잡아넣기도 하고, 그 속에서 우리 불순물을 제거하고 우리가 잘 훈련돼서 우리가 하나님의 서로 다듬어지는 기간은 가질지라도 그것이 저주가 아니라 그 기간이 우리에게 축복의 시간들이고 마침내 준비된 그 그릇 위에 하나님이 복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모습을 누구에게 보여주셔서 우리 주변들의 사람들이 보여주셔서 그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만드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반드시 복을 주신다. 그래서 자, 이것도 똑같은 이야기는 왜 복 주시는가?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그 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끔 만들으시는 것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육십칠 장, 육십칠 편 말씀을 잘 한번 묵상해 보세요. 일 절이 이루어져서 이 절이 이루어지게 하고 삼 절이 이루어지게 하고 사 절이 이루어져서 오 절이 이루어지게 하고 육 절이 이루어져서 칠 절 끝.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새벽에 예배하는 여러분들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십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샬롬도 주시거든요. 하나님 여러분들 보호하시고 지키시거든요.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복도 주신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하나님의 비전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누리는 모습을 우리가 차지하고 그 누리는 모습을 내 주변 가족에게 먼저 보여주고, 아직 교회 나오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죠? 그게 어떻게 우리 변화를 통해서 먼저 보여줘야 돼요. 내가 말이 변화된 것, 행동이 변화된 것, 우리 변화가 자꾸 저 복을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물질적 축복 받으세요. 우리가 변화된 모습이 가장 강력한 저들에게 폭탄 같은 하나님이 다이나마이트예요. 그죠? 오오오, 이 사람이 전에는 안 이러는데 오늘 이러네. 이렇게 반응하네. 전에는 이렇게 반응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반응하네. 그들이 놀라게끔 하는 것. 그게 우리가 복받은 모습들이죠. 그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누리는 복도 하나님은 반드시 주신다는 것을 우리 믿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오늘 이 육십칠 편 말씀을 잘 묵상하면서 하나님, 내가 내 주변 사람들이 보여주기 위해서도 제게 복 주셔야 됩니다. 제가 변화된 모습도 보여주셔야 됩니다. 제게 은혜를 주시고 제게 평강 주시고 저를 지키시는 모습을 내 주변 사람으로 반드시 보게 만들어 주소서.
그래서 복음이 건너가게 하소서. 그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외하게 하소서. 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시편 육십칠 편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는 이유를 잘 깨닫고, 내가 이 은혜를 받고 내가 이 샬롬을 누리고 내가 이 복을 누리고 이 하나님이 지키심과 보호하심도 내가 누리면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전달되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전달되는 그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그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오늘도 우리 안에서 일하시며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기름 부음과 성령 충만의 복으로 함께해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과 모든 교회와 이 땅 대한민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만나스카란나스카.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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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요. 주여 만나스키아로토사 만나스키. 주님 감사, 주님 감사, 주님 감사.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